가속화되는 거죠. 노화 시계가 빨라집니다. 어느 정도 분해될 콜라겐의 양을 염두를 하고요. 미리 분해될 콜라겐을 내 피부에 만들어 놓고 여행을 가는 거예요. 그래야 피부 장벽도 보호해주고 수분을 잘 지켜줄 수 있게 되죠. 자, 이제 추운 기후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캐나다나 이제 북유럽 같은 지역은 기온이 굉장히 낮고 건조한 바람이 계속 불죠. 특히 바람이 강하게 불면 얼음이 진짜 얼어붙는 느낌이 들 정도로 춥습니다. 거기에는 난방을 틀다 보니까 피부가 극도로 더 건조해지고 자극받기가 쉽습니다. 현지 사람들 대부분 실내 난방을 많이 틀고 두꺼운 옷을 입고 다니거든요. 근데 우리가 추운 곳에 있다가 따뜻한 실내로 가면 어떻게 되나요? 엄청 빨개지잖아요. 혈관이 확장이 되고 홍조가 생기게 되죠. 평소에 홍조가 없던 사람도 생겨요. 홍조만 일시적으로 생기면 괜찮은데 이렇게 혈관이 확장하게 되면은 평소보다 피부를 통한 수분 증발량이 늘어나게 됩니다. 왜냐하면 이제 표피 쪽으로 혈관이 확장을 하니까 수분이 많이 왔다 갔다 하잖아요. 그 표피 쪽으로 수분 증발량이 늘어나게 돼요. 우리 몽골의 툰드라 지방이라고 있어요. 엄청 추운 이곳 사람들 보면 다 양볼이 빨갛게 상기되어 있습니다. 다 혈관 확장이 원인입니다. 이게 심한 사람들은 혈관 치료를 하기도 합니다. 이런 분들은 한번 붉어지면 돌아가는데 한참 걸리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차가운 바람과 실내 난방이 피부 혈관을 확장시키고 피부에서 수분을 과도하게 빼앗아가기 때문에 피부가 건조해지고 쉽게 자극을 받는 겁니다. 그래서 이럴 때는 리치한 크림을 한번 써보세요. 전 그래서 춥고 건조한 데 갈 때는 흔히 세콜지, 세라마이드, 콜레스테롤, 지방산 성분이 잘 들어간 제품을 꼭 챙겨갑니다. 피부 장벽의 지질을 만드는데 꼭 필요한 성분이거든요. 좀 비싼 특정 제품을 쓰기도 해요. 비싸서 평소에는 못 쓰는 건데 뭐 이렇게 여행을 갈 때는 특별히 투자를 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핸드크림, 립밤은 당연히 필수겠죠. 그리고 따뜻한 차를 많이 마십니다. 커피는 좀 줄여야 되고요. 커피는 이제 이뇨작용이 있기 때문에 물을 먹는 것 같지만 사실 피부 수분에는 전혀 도움이 안 됩니다. 오히려 수분이 더 빠질 수 있어요. 그래서 커피의 이제 섭취량은 좀 줄이시는 거를 추천해 드립니다. 석회수를 사용하는 나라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유럽에 가면 수돗물이 석회수인 나라들이 엄청 많아요. 저도 예전에 대학생 때 유럽 여행을 갔었는데 석회수가 수돗물인 곳에 가면은 머리를 감아도 뻑뻑하고 세수를 해도 뭔가 남아있는 느낌이 나서 굉장히 불편했던 기억이 있거든요. 우리가 석회수라고 부르는 물은 칼슘과 마그네슘 같은 미네랄 성분이 많이 포함된 물을 이야기하는데요. 이 석회수가 어떻게 만들어지냐면 지역의 지질에 따라서 지하수에 석회암이 많이 포함된 경우에, 즉 물이 그 석회암이 풍부한 지층을 지나면서 그 미네랄 성분을 흡수하면서 만들어져요. 그래서 석회수가 포함된 물은 미네랄이 풍부하고 피에이치가 좀 높은 특징이 있습니다. 석회수들이 피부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지금 바로 앞에 말씀드린 피에이치가 높다는 거에 그 힌트가 있습니다. 피에이치가 너무 높게 되면 상대적으로 산성을 띠는 우리 피부에 많은 자극을 줄 수 있습니다. 즉 우리 피부의 피에이치를 너무 높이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바로 우리 피부 보호막층이 깨지게 되겠죠. 석회수를 사용하면 세안 후에 피부가 뻑뻑해지거나 당기거나 따가운 느낌이 드는데 다 그래서 그래요. 또 석회수에 포함된 칼슘과 마그네슘 성분이 피부에 자극을 주기도 쉬워집니다. 그래서 저도 유럽 같은 곳에 가면 세수하고 피부가 당기고 건조한 느낌이 들 때가 많거든요. 그런데 그렇다고 세수나 샤워를 안 할 수는 없잖아요. 그러면 이런 석회수가 포함된 물을 사용할 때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한 가지 방법은 미네랄 워터로 세안을 마무리하거나 클렌징 워터를 챙겨가셔서 클렌징할 때 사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아무래도 석회수의 직접적인 자극을 줄일 수가 있겠죠. 제 지인도 이런 석회수 나오는 나라에 가면은 마트에서 꼭 생수를 사다가 세수나 양치를 하고 마지막에 생수로 헹군다고 하더라고요. 현지 사람들도 세면대에서 바로 나오는 물은 끝까지 세안하는 것보다는 클렌징 워터나 미네랄 워터로 세안을 마무리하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꼭 기억하셨다가 활용해 보시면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 밖에 여행 중에 좀 유의했으면 하는 관리 팁을 조금 말씀을 드릴게요. 사실 여행 중에는 피부가 건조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여행 시작할 때 우리가 뭐를 타죠? 비행기를 타게 되죠. 비행기를 타면서부터 이 건조함이 시작돼요. 우리가 비행기를 타면 비행기 내부 습도가 어느 정도 되는지 혹시 아시나요? 제가 아까 건조한 나라들의 습도가 보통 이십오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럼 기내는 어떨까요? 놀랍게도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비행기가 보통 팔천 미터에서 만 미터 상공을 날아다니거든요. 그 높이 상공의 습도가 무지 낮을 수밖에 없는데, 이 상공의 대기랑 비행기 내부를 보통 기내 공기 순환 시스템, 뭐 cabin air circulation system이라고 해서 계속 순환시키고 있거든요. 당연히 습도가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이런 상황에서 보습크림이랑 핸드크림은 무조건 챙겨가야죠. 기내에서 피부가 더 건조해지지 않게 보습을 계속 해주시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마스크팩을 혹시 기내에서 하실 생각이 있으시면은 평소보다 좀 더 짧게 붙이고 떼셔야 돼요. 평소에 만약에 지상에서 한 이십 분 정도 붙였었다 하면은 그 절반이 한 십 분 정도만 붙이시고 빨리 떼시기를 권장합니다. 그러면 수분 증발량이 굉장히 빨라질 거거든요. 마스크팩 수분이 빨리 빠지게 되면은 마스크팩에서 오히려 피부 수분을 빨아 당기기 때문에 마스크팩 사용을 짧게 사용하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여행지에서 사용하는 물이 피부에 맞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 이유는 이제 나라마다 물에 포함된 성분도 다르고 미네랄도 다르고 수질관리 기준도 다 제각각이기 때문인데요. 어, 여러분, 우리나라가 수질관리가 정말 잘 되는 나라 중에 하나라는 거 혹시 아시나요? 미국의 예일대학교 환경법 정책센터에서 발표한 환경실행 지표에 따르면은 한국의 수돗물 수질은 세계적으로 상위권에 속해 있어요. 이렇게 수질이 좋은 물에 익숙해져 있다 보니까 해외여행을 가서 평소보다 수질이 좋지 못한 물에 당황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럴 때는 일회용 샤워기 필터나 호스를 챙겨가셔서 클렌징 워터를 사용하시면 피부 자극을 줄일 수 있습니다. 저는 사실 이런 거 챙겨가는 건 좀 귀찮아하는 타입이긴 한데 샤워기 필터를 한번 사서 여행지에 가져가 본 적이 있어요. 한번 갈아 끼워 봤는데 한 하루 정도 껴놓고 좀 사용을 해봤죠. 진짜 색이 좀 변하더라고요. 제가 이걸 알기 전까지는 이물로 세수도 하고 양치도 하고 샤워도 하고 입에 좀 들어가는 건 그냥 삼키고 했었는데, 그냥 그 원효대사 해골물처럼 몰랐으면 좋지 않았을까 마음이 살짝 들었습니다. 피부가 진짜 예민하신 분들은 이런 필터를 챙겨가셔서 여행지에서의 피부 트러블을 예방하시는 것도 하나의 좋은 방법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현지에서 처음 사용하는 샴푸나 세안제가 피부에 트러블을 일으킬 수가 있죠. 그래서 저는 사실 평소에 내가 쓰던 화장품이 제일 안전하잖아요. 그래서 이 제품을 좀 작은 용기에 좀 덜어가는 편이에요. 그래야 마음도 편하고 내 피부도 편하고, 이렇게 하면 여행지에서 트러블을 예방할 수 있고 피부에 아무래도 부담을 덜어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한 열 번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죠. 자외선 차단은 어디서든 필수입니다. 여행지에서의 기후가 덥거나 춥거나 자외선은 항상 강하기 때문에 선크림을 꼭 바르셔야 되고요. 자외선 차단제를 주기적으로 덧바르는 것도 중요하고, 날씨가 더운 나라에서는 땀이나 물에 강한 워터프루프 선크림을 사용하는 것도 괜찮고요. 사실 자외선 차단은 비단 해외여행뿐만이 아니고 국내에서도 여름, 겨울 가리지 않고 항상 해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제가 진짜 하나 당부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제가 실제로 이제 진료를 보다 보면 많이 보게 되는데, 꼭 여행 가면 안 쓰던 화장품 샘플, 막 옷 어디에 들어가 있던 거, 집에 묵혀 있던 거 꼭 가져가서 쓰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근데 잘 보면은 유통기한 지난 샘플도 있고 정체불명의 용매제가 들어간, 혹은 뭐 본인 피부에 자극할 수 있는 물질이 들어간 샘플을 챙겨가서 사용하시는 경우가 엄청 많아요. 그런 경우에는 안 쓰던 화장품으로 인한 트러블도 생기고 그것 때문에 병원에 많이 오십니다. 특히 이렇게 소량씩 보통 포장이 돼 있잖아요. 이런 샘플들은 유통기한이 일반적인 용기에 들어있는 화장품에 비해서 유통기한이 매우 짧아요. 그래서 조금이라도 오래 묵힌 거라고 보이시면은 되도록 과감히 버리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냥 공항에서 하나 사세요. 제가 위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기후에 따라서 나라별로 디테일하게 피부 관리를 하는 게 도움은 될 수 있습니다. 근데 또 하나의 중요한 메인 포인트가 있습니다. 우리가 여행을 가면 보통 두 부류로 나눌 수 있을 것 같아요. 여행을 가면 어디를 가든지 피부가 나빠지는 분이 있고, 어떤 분은 여행을 가면 피부가 오히려 좋아지는 분이 있거든요. 그 이유가 뭘까요? 그 이유는 바로 호르몬의 변화에 그 비밀이 있습니다. 우리 몸이 이제 바이오리듬이 변화가 되게 되면 호르몬의 변화를 유발하게 되거든요. 우리 뇌하수체에서 스트레스 호르몬 하나가 나옵니다. 뇌하수체에서 스트레스 호르몬이 나오게 되면 피지선의 활동성에도 변화가 생겨요.
우리 몸의 스트레스를 관장하는 메인 뇌 기관이거든요. 긴장감을 느끼면 이 뇌하수체에서 부신피질 자극 호르몬이 발생을 되고, 그리고 부신피질이 자극이 돼서 부신피질에서 코르티졸이라는 호르몬이 분비가 되게 돼요. 이게 일종의 스트레스 호르몬인데 이게 피부에 있는 여러 기관이나 피지선들에 영향을 많이 끼칩니다. 그래서 구진성 트러블이라든지 지루피부염 같은 피부염을 악화시킬 수 있어요. 아마도 휴양지를 가느냐 빡빡한 일정의 관광을 가느냐에 따라서 피부 상태가 다를 수 있겠죠. 첫째, 피부가 내 몸에 주는 스트레스 정도가 다르고, 두 번째로는 여행 기간 동안 내 몸의 에너지 상태가 다 다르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보라카이를 가든지 몰디브 같은 휴양지를 가게 되면 피부 트러블이 오히려 좋아질 수도 있을 겁니다. 왜냐하면 내 몸에 주는 스트레스가 좀 적고 오히려 피곤한 일상에서 어쨌든 휴식의 개념으로 가는 여행의 경우가 많거든요. 근데 이제 유럽 여행 같은 엄청 빡빡한 일정에 힘든 여행을 가게 되면 평소보다 오히려 과로한 활동을 하게 되죠. 노느라고 못 느낄 뿐이지 사실 몸에서는 엄청난 많은 에너지를 계속 쓰고 있는 거예요. 에너지가 고갈이 되겠죠. 그럼 당연히 스트레스 호르몬이 많이 분비가 되겠죠. 그러면 피부가 그때 많이 트러블을 유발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빡빡한 일정의 여행을 가신다면 떠나시기 전에 여행 계획을 좀 여유 있게 짜시고 여행 가서도 규칙적인 생활 습관을 유지하신다면 이런 여행지에서의 피부 트러블을 많이 예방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만의 여행 꿀팁이요? 다른 것보다는 하나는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전 사실 여행 전에 여행용 피부 만들기를 합니다. 우리 군대 가기 전에 힘들까봐 미리 몸 만드는 분들이 있죠. 조깅도 좀 미리 하고 헬스도 하고 하잖아요. 피부도 여행 가서 고생할 거를 미리 대비하는 거죠. 평소에 저도 좀 꼼꼼하게 로션 크림을 바르지 못하는 경우가 있는데, 여행 전에는 꼭 일, 이 주 전부터 저에게 잘 맞는 고보습 크림을 꾸준히 발라줍니다. 그러다 보면 이제 각질층이 건강해지고 각질층 밑에 있는 표피부터 해서 진피까지 고루 건강해져요. 진피층에 있는 피지선도 당연히 진정이 되게 됩니다. 우리가 피부 위층에 기름을 만드는 애들이 피지선들인데, 적당량의 기름기를 피부에 도포해주면 피지선들이 기름이 적당히 있다고 생각을 해서 오히려 일을 덜 하고 건강해집니다. 이렇게 어느 정도 피지선들을 진정시키는 작용을 하고 가신다면 여행 가서 뾰루지 올라오는 일이 현저히 줄어드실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는 비타민 씨 앰플을 평소보다 좀 더 열심히 바르다가 갑니다. 비타민 씨가 항산화 기능도 있고 예민해져 있는 멜라닌 세포를 좀 진정시켜 주거든요. 여행을 가면은 대부분 많이 타서 오잖아요. 이제 해를 많이 보게 되는데, 이렇게 비타민 씨를 잘 발라주고 미리 대비를 하고 가게 되면은 피부가 태닝되는 속도가 다소 늦춰지고 광노화의 속도를 어느 정도 늦출 수 있게 됩니다. 추가로 속건조가 심한 분들은 여행 일, 이 주 전에 뭐 보습이나 우리 장벽 회복에 좋은 스킨 부스터 종류의 보습 시술에 도움을 받고 여행 가는 것도 여행용 피부 만들기에 하나의 꿀팁이 될 수 있습니다. 포인트는 여행 전에 피부를 강하게 만들고 가라.
여행을 떠날 때 기후랑 환경에 맞는 피부 관리법을 실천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하죠. 그런데 이렇게 피부를 신경 써서 관리해줘도 여행지에서의 피부 트러블을 사실 백 퍼센트 막을 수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럴 때를 대비해서 이제 피부 회복을 위한 적절한 대응 방법을 알고 계시는 게 좋겠죠. 피부가 예민해지고 자극받을 때는 무엇보다 이제 진정에 초점을 맞춰서 알로에나 판테놀, 마데카소나이드 등에 포함된 진정 제품을 사용하시면 좀 더 도움이 될 수 있고요. 자극받은 피부에 과도한 제품을 사용하는 것보다는 간단한 클렌징과 보습으로 피부를 차분히 가라앉히는 것도 매우 좋습니다. 최대한 신경을 썼음에도 피부가 좀 불편해지거나 예민해지거나 추가적인 치료가 필요할 수 있기 때문에 피부과를 방문해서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여행은 즐겁고 새로운 경험을 주지만 피부 건강 역시 중요한 만큼 미리 준비하고 신경 쓰는 것이 필요하죠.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바탕으로 여행지에서도 피부를 좀 잘 관리하셨으면 좋겠고요. 여행 재밌게 즐기시고 건강한 피부로 다시 한국으로 돌아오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눌러주시고요. 궁금한 점이 있으면 댓글로 질문 남겨주시면 더 자세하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여행이 더 건강한 피부와 함께 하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